안녕하십니까, 이주용 법무사입니다. 부부가 이혼하는 경우에 자녀에 대한 친권 및 양육자를 지정하게 됩니다. 이때 양육자가 아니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자녀를 양육하고 있지 않은 당사자와 그 자녀가 직접 면접 접촉할 수 있는 권리인 면접교섭권이 있습니다. 그런데 자녀를 양육하는 부모 중에 일방이 타방에 대해서 악감정을 가지고 면접교섭권을 인정해주지 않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런 경우에 법원에 신청할 수 있는 면접교섭 허가 심판 청구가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법원에 신청할 수 있는 면접교섭 허가 심판 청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면접교섭은 천부적인 권리로 보기 때문에 부모 간 협의를 통해서 자녀를 양육하지 않은 일방이 어, 자신이 자녀를 만나지 않겠다고 약속을 하면 그 약속은 효력이 없습니다. 또한 면접교섭권은 부모의 권리일 뿐만 아니라 자녀의 권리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민법에서는 자녀를 양육하지 않은 부모의 한쪽과 자녀를 상호 면접교섭할 수 있다는 권리를 인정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부모뿐만 아니라 자녀도 면접교섭권이 인정되는 것입니다. 어, 전 배우자가 아이를 보여주지 않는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 면접교섭권은 자녀를 양육하지 않는 일방이 상대방에게 청구할 수 있는 권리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어, 면접교섭 허가심판 청구서를 법원에 제출해서 법원의 허가를 통해서 강제적으로 면접을 어, 실시하면 되겠습니다. 만일 아이를 양육하는 전 배우자가 아이를 보여주지 않는다면 어, 면접교섭 허가 신청을 할 수는 있지만 그 전에 사전처분 신청도 가능합니다. 이 경우에는 가정법원은 사전처분에 관한 신문기를 정해서 당사자를 신문하고 사전처분을 인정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렇게 사전처분을 인정하는 이유는 면접교섭에 관한 심판이 진행되는 동안에 자녀와 비양육자에 대한 면접교섭이 계속 유지되도록 하는 배려 차원인 것입니다. 또한 이렇게 면접교섭권이 법에 의해서 인정이 되지만 면접교섭권은 제한이 또한 가능합니다. 가정법원은 자녀의 복리를 위해서 필요할 때에는 직권으로 또는 당사자의 신청에 따라서 면접교섭권을 제한하거나 배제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면접교섭권을 제한하거나 배제하는 사유는 무엇이 있을까요?
친권 상실 사유가 있는 경우에 면접교섭권을 제한하거나 배제할 수 있습니다. 친권 상실 사유로는 친권을 남용해서 자녀의 복리를 현저하게 해치는 경우가 있겠죠. 또한 어, 친권을 행사하는 것이 곤란하거나 부적당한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어, 친권 상실 사유가 되는데, 이렇게 친권 상실 사유가 있다고 하면 자녀에 대한 면접교섭권은 제한되거나 배제될 수 있는 것입니다. 또한 어, 친권을 어, 행사할 때 자녀가 원하지 않는 경우가 있겠죠. 이렇게 되는 경우에는 어, 면접교섭권이 제한되거나 배제되는 것입니다. 최근에 민법 개정으로 조부모의 경우에도 일정한 경우에 면접교섭권이 인정이 되고 있습니다. 어, 부모 일방이 사망하거나 질병 또는 외국에 거주하는 경우에 또는 그 밖에 불가피한 사정이 있는 경우에 조부모도 당연히 면접교섭권이 제한적으로 인정이 되고 있습니다. 전 배우자가 아이를 보여주지 않는 경우에 면접교섭 신청에 대한 내용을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